홍유미 선생님께 질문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이고요. 기관 종사자입니다. 청각장애인의 경우 마스크를 쓰고 있으면 저희 입모양을 볼 수 없는데 어떻게 의사소통하는 것이 좋을까요? 또한 시청각 장애인을 대면하는 것은 생소해서 당사자분들을 처음 대면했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알려주십시오 하고 이렇게 질문을 주셨습니다. 한번 의견을 좀 여쭙겠습니다.
<laughs> 아마 이 질문의 내용상 아마 수화통역사이실 이신 경우일 것 같은데, 이제 저의 생각에는, 근데 이제 우리가 청각장애인들이 이제 처음에 우리가 코로나가 처음 생겼을 때는 사실은 이제 전부 다 마스크를 써야 된다 이렇게 해서 여러 종류의 마스크가 많이 나왔었어요. 가운데만 입 모양에만 비닐을 쓴다던가 뭐 아니면 이렇게 뭐죠, 이렇게 모자처럼 길게 해가지고 쓴다던가. 근데 저도 다 사용을 해봤지만 비닐 같은 경우에 중간에 비닐이 있으면 숨 막혀요. 왜냐하면 숨이 이렇게 마스크가 숨이 통해야 되는데 수화통역사가 숨을 확 들이쉴 때 마스크 비닐이 확 들러붙어서 <laughs> 나중에 숨이 막혀갖고 이게 안 되는 거고, 그다음에 수어가 되게 중요한 거는 뭐냐면 단어도 중요하지만 얼굴 표정이거든요. 이 얼굴의 표정이 비수지기호라고 그래서 이 표정으로 말하는 것 또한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 마스크를 쓰고 있는 것 자체가 수화통역사들한테는 농아인들에게 완전히 그 언어를 전달하지 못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즘은 아마 TV에서도 보시겠지만 수화통역사들이 마스크를 안 하고 합니다. 예, 그거는 이제 그들의 권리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방역 조치를 잘 하고 마스크를 안 끼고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저희가 손에도 장갑을 안 끼는 이유는 손도 이제 그 얼굴 표정이 있는 것처럼 손도 표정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손도 마스크를 안 끼고 장갑을 안 끼고 아주 섬세하게 표현을 하는 게 이제 수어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통역사들이 마스크를 안 끼고 하는 것이 일반적이고요. 이제 특히 이제 시청각 장애인들 같은 경우는 이게 좀 더 문제가 되는 게, 시청각 장애인들은 예를 들면 이제 맹으로 시각 장애인으로 사시다가 청각이 이제 중도 장애인들 중에서 청각이 상실되신 분은 괜찮은데 그러니까 농인으로 사시다가 수화를 쓰면서 사시다가 시각이 이제 안 보이시게 되면 이거는 전부를 잃는 게 돼요. 왜냐하면 눈으로 보는 게 전부였는데 대화라는 방법 자체를 전부 잃어버리는 거거든요. 원래 안 들렸었는데. 그래서 이제 수화라는 거는 바뀌질 않지만 눈으로 보던 수화를 이제 손으로 만지는 수화로 바뀝니다. 수어가. 그래서 저희가 이제 촉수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또 촉수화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는 사실은 수어가 바뀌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대신에 이제 눈으로 봤던 게 손으로 바뀌는 거니까 이해하는 형태가 좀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수화통역사도 이게 조금 이제 연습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 시청각 장애인들도 농맹인 같은 분들도 이게 연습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이제 내가 눈으로 보던 거를 손으로 이렇게 만져서 이해를 해야 되니까 이게 굉장히 오랜 시간에 이제 필요함이 있죠. 그리고 이제 예를 들면 비수지기교 같은 경우는 얼굴 표정 이런 것들은 시청각 장애인에게는 무용합니다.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희가 뭐뭐 했어? 이렇게 물어봤을 때 뭐 약간 표정이 이렇게 되면 물어보는 것 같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데 시청각 장애인한테 뭐 이러면 이게 이 사람이 <laughs> 지금 물어보는 건가 뭔가 이렇게 돼요.
뭐지? 뭐지?
근데 무엇이란 자체는 그래도 무엇이니까 이거 자체가 그냥 무엇이니까 물어볼 수 있지만, 예를 들면 먹다라는 게 있으면 먹다 이거는 그냥 내가 먹었어 이러는 건데 먹었니? 하면 의문명이 되거든요. 먹었니? 근데 시청각 장애인들은 먹었니? 이러면 먹단가 먹었니라고 물어보나 이렇게 돼요. 그래서 시청각 장애인들 같은 경우는 반드시 뭐뭐입니까를 써줘요. 네, 그래서 뭐뭐입니까? 그래서 먹었습니까? 네, 근데 이제 이게 사실은 농인들한테는 청인식 수화다. 그래가지고 안 쓰는 수화인데 오히려 시청각 장애인들한테는 이거를 써주는 게 더 명확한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방법이 조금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수화통역사 분이시라면 시청각 장애인을 대하실 때 이렇게 이제 하시면 되는데, 특히나 이제 시청각 장애인들하고 이렇게 할 때는 1대1로 이렇게 촉수화를 해야 되니까 수어 통역사는 사실 한 명이 서 있어도 텔레비로도 볼 수 있고 TV로도 다 볼 수 있고 몇천 명이도 볼 수 있고 또 몇백 명이도 볼 수 있는데 사실은 촉수어는 1대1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직접 손을 잡고 통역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밀접한 관계에서 통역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저희가 코로나 시작됐을 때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을 좀 써봤어요. 근데 이제 가장 좋은 게 이제 이것도 안 되고 그래서 이렇게 모자처럼 하는 게 좋겠다 해서 했더니 이게 또 손이 이쪽으로 가는 것들이 있을 때 시청각 장애인들의 손이 다치더라고요. 비기도 하고 이게 날카로워서. 그래서 이제 시청각 장애인하고 할 때는 마스크 둘 다 마스크를 끼고 하다가 두 분 다 마스크를 끼게 되면 사실은 시청각 장애인은 문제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제 그냥 이렇게 눈으로 안 보시고 손으로만 만지시니까 상대방이 마스크를 꼈어도 괜찮은데, 문제는 이제 이 수화통역사가 상대방의 말을 통역을 할 때 음성 통역을 또 해야 되잖아요. 근데 얼굴이 가려져 있으면 반밖에 의미가 전달이 안 돼요. 그래서 <laughs> 또 그게 어려워요. 그래서 지금은 가능하면 이제 수화통역사는 마스크를 하고, 이제 시청각 장애인 할 때는 그다음에 시청각 장애인은 마스크를 벗고 이렇게 주로 수어 통역을 하고 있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이제 가능하면 이제 서로 이 방역 수칙에 맞춰서, 그래서 손도 아주 깨끗하게 쓰시 시청각 장애인 분들이 아주 철저하세요. 손도 깨끗이 씻고 반드시 악수하고 인사하기 전에 손 씻고 그 다음에 그 손 세정제까지 다 뿌리시고 그 다음에 만지세요. 저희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통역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수화통역사분들이 대체적으로 시청각 장애인 분들을 만나시면 어떻게, 저도 맨 처음에 수화를 저도 한 20년 넘게 했지만 시청각 장애인을 딱 처음 만났을 때 이분하고 어떻게 대화를 해야 되지? 굉장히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손을 딱 잡아주는데 손에 힘이 막 빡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수화를 해야 되지? 막 이러면서 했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 이 수화통역사가 손에 힘을 주면 상대적으로 나의 손을 잡고 있는 시청각 장애인에게 너무 과부하가 걸립니다. 그래서 어깨도 힘들고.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보통 시청각 장애인분들이 훈련이 잘 되신 분들은 그냥 손 자연스럽게 놓으시면 그냥 힘을 빼고 있으세요. 그럼 본인도 힘 빼고 그냥 자연스럽게 수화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너무 크게 동작을 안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막 크게 수화 통역을 하면 눈을 감고 저희가 해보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동작이 크게 느껴져요. 그래서 그렇게 안 하고 그냥 작게 조그맣게 자연스럽게 수화를 해주시면 되고, 이제 계속 그 교제를 하시다 보면 이분이 잘 알아듣는가 못 알아듣는가가 이제 이렇게 구분이 되잖아요. 그래서 못 알아듣는 단어일 때는 손바닥에다 글씨를 써주셔서 그거를 확인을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수어를 모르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시각장애인을 만날 때에는 손을 먼저 이렇게 잡아주는 게 인사거든요. 내가 여기 있다, 나의 존재를 먼저 알려주는 거는 시청각장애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통역사든 수화통역사가 아니던 손을 먼저 잡아줘서 나의 존재를 알리고, 그 다음에 수화통역사라면 수화로 자기 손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잡게 하고, 그 다음에 그분의 방식이 있어요. 그래서 양손으로 하시는 분이 있고 뭐 한 손으로 하시는 분이 있고 있는데 그분의 방식에 맞춰서 잡게 하고 자기의 이름을 소개하고 이제 주변 환경 소개해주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수화를 나는 모른다. 근데 시청각 장애인을 만났다. 돕고 싶다. 그럴 때는 이제 자연스럽게 자신의 존재를 알려주시고 손바닥에 자기 이름을 써주시고, 네, 손바닥으로 필담을 하시면 돼요. 조금 좀 늦고 불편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 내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인도하거나 돕는 방법은 시각장애인을 돕는 것과 똑같아요. 그래서 이제 굳이 뭐 이렇게 막 이끌고 어떻게 가려고 막 잘 모르시는 분은 막 이렇게 이끌고 막 잡고서 막 어떻게 하려고 막 그래요. 그리고 막 이분이 있으면 막 이렇게 몸 전체를 막 옮겨서 막 이렇게 하는데 그러지 않으셔도 되고, 자연스럽게 시각장애인을 인도하듯이 또 자리가 있으면 여기가 책상이고 이게 의자다라고만 알려주면 앉으시고 이런 식으로 인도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인도 방법, 예절 방법 이런 것들을 조금 아셔가지고 시청각장애인도 대화를 이렇게 하시면 얼마든지 비장애인이던 수화통역사든 이렇게 뭐 수화를 모르는 사람이든 수화를 아는 사람이든 소통이 가능하니까 이제 그런 어떤 그 선입견 이런 거 없이 대해주시면 참 좋겠다. 그러면은 시청각 장애인분들이 이제 이렇게 사회 통합하는데 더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시청각 장애인 분들 말씀을 듣다 보니까 결국 1대1 지원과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을 다시 하게 되고, 수어 혹시나 저희가 코로나의 어쩌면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화면을 켜면 늘 수어 통역사 분들이 <laughs> 나와서 함께 하시는 거를 이제 모든 사람이 거의 2년 동안을 뉴스 시간 외에도 계속 보게 되는 그런 장점이 또 있지 않았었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그때 저희가 보면서 느낄 수 있었던 부분이 혹시나 수어가 그냥 손으로만 하는 거, 그러니까 손으로 어떤 것만 하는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팀장님 말씀을 듣고 보면은 비수지를 통해서 얼굴 표정도 중요하고 제스처도 되게 중요한 거고, 그런 부분들이 다 의사소통 수단으로 들어가는 부분들이구나도 다시 느끼고, 그래서 결국 저희가 당사자 중심에서 이분들이 나랑 소통하는 방법이 뭔가를 조금 더 고민을 하면 또 찾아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저도 한번 다시 좀 고민을 해보게 되는, 그리고 손바닥에 글자 쓰는 연습을 좀 해봐야겠다라는 <laughs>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